미국 영주권 받는데 스폰서 필요 없고 대기도 없다. 이거 실화인가요? 실제로 1년 남짓이면 영주권이 즉시 발급 가능. 뭘로? 어떻게? 정답은 바로 EB-1A. 네? EB-1A요? 자, 암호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EB, Employment Based. 1, 1순위. A 카테고리, 과학, 예술, 교육, 체육 대충 다 된다는 얘기예요. 참고로 B는 연구활동이고 C는 비즈니스예요. 그런데 B하고 C는 스폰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A는 노동허가, 스폰서, 대기, 게다가 NIW 같이 나의 존재가 미국 국익에 도움이 되니 어쩌니 구구절절 이런 심금 울리는 스토리 필요 없어요. 증명할 거는 다음 8개 기준 중에서 아무거나 골라서 딱 3개만 나 잘났다 라고 하는 걸 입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권위 있는 국제급 수상. 두 번째, 전문학회 단체 회원 자격. 세 번째, 언론 전문지 게재된 논문이나 기사. 네 번째, 업계 심사나 심의위원 활동. 다섯 번째, 독창적 기여. 이게 뭐냐? 특허 또는 이에 준하는 결과물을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 학술 논문 상당한 인용 횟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예술 분야라면 상업적 성공. 뭐 소더비 같은데 내 작품이 비싸게 거래됐다. 뭐 이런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업계 최고 수준의 보수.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 상위 5% 이런 걸 증명하시면 됩니다. 쉽죠? <laughs> 기준이 많이 높죠? 예, 사실 이것만 빼놓으면 완전히 다 좋고 좋은데 기준이 사실 좀 높긴 합니다. 구독자님 중에 나 이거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하시면 국민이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누가 EB1으로 영주권 받았다라고 하면 그냥 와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EB1A로 받았다 그러면 두 번 와 해주시면 됩니다. 그 어렵다는 NIW도 사실 EB2 카테고리예요. 그러니까 대충 감 오시죠? 오늘은 미국 영주권 최상위 등급 EB-1A 빠르게 훑어봤습니다. 언제나 좋은 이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잊지 말고 알람 설정 해주세요. 미국 이민 전문가 국민이주 미국 변호사 홍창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